야, 감시다, 감시. 왔어. 야, 처박는 거 봐. 왔다. 야, 씨알 된다, 이거. 옳지. 옳지. 감사합니다. 지나가는 길에 탐색만 좀 해보고, 강성돔들이 먹성도 좋고 육식도 하고 루어를 하다가 손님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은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채비는 심플합니다. 이 그램 지그헤드에 갯지렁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깨가지고 한번 앞쪽에 가까운 쪽으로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왔어. 히트. 야, 힘 좀 쓴다. 감시가 뭐고? 야, 감시다, 감시. 감시 한 마리 왔습니다. 근데 씨알은 좀 작아요. 야, 따야. 뭐 이리 작노? 내가 기대했던 사이즈가 아닌데. 고맙다. 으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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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마음이 아프다. 으씨, 마음이 아프다. 들어갔나? 그러고 보니까 루어 들고 와서 해도 되는데, 그냥 오늘 청개비 샀으니까. 자, 한번 해보자. 와, 씨, 입질한테 빠졌다. 뭐야? 뭐야, 뭐야? 야, 꽤 세게 흡입했는데. 자, 온다. 발 앞에 뭔가가 있어요.
왔다. 왔다. 오! 와, 힘 좋았는데 빠졌다. 볼락 같은데. 근데 잘못 봤나? 야, 여러분 대박입니다. 방금 제가 본 게 맞으면 씨알 준수한 볼락인 것 같아요. 야, 대박. 무조건 잡는다 이거. 근데 릴이 좀 이상해. 왔어. 야, 처박는 거 봐. 아, 볼락이야 이거. 우럭이가. 아, 놀래라. 야, 볼락인 줄 알았네. 귀염댕이 우럭은 방생. 더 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다. 자, 히트. 오, 처박혔다. 그 짧은 시간에 처박혔어. 아, 들어갔습니다. 아따. 지그헤드 무게를 내렸습니다. 일 점 오 그램으로 좀 가볍게 해가지고 가까이에 있는 뭐 우럭을 비롯해갖고 다양한 어종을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. 헐, 이게 왜 여있냐. 바이브레이션이 왜 여있냐. 아, 입술 같았는데. 왔다. 자, 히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뭐야. 오, 오, 오. 야, 나 힘 좀 쓴다. 뭐야, 니? 오, 뭐야, 큰데. 어, 빠졌다. 와. 이야. 잠깐 얼굴 본 것 같은데. 양태인 것 같아요, 양태. 여러분들, 대박이다. 빠져버렸네. 아, 양태. 씨알 좋던데. 이거 꽃게 물 크노, 이거. 우와, 꽃게 큰 거 봐라. 저거 잡으면 대박인데. 야, 이거 꽃게 보입니까? 겁나 커. 겁나서 못 잡겠다, 근데. 잠깐만, 겁나 크다. 이거 어찌 잡지? 씨, 니는 죽었어, 이제. 잡는다. 어, 도망간다. 에이. 빅 사이즈 한 마리 가자. 방금처럼 양태 같은 거 대환영. 챔질이 안 돼요. 뭐지, 뭐지? 왔다. 오, 힘 좀 쓰는데 뭐지? 어이구야, 좋다. 뭐야, 니? 이리 와. 이리 와, 임마. 이야, 딱 가지맥이. 아, 좋아, 좋아. 얘는 더 작다. 근데 애들이 씨알에 비해서 힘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가. 더 큰 애들도 있을 것 같은데. 왔다! 야, 씨알 된다, 이거. 오, 잠깐만, 제일 큰 것 같은데. 일로 온다. 와, 좋다, 이거. 자, 오늘 잡은 것 중에 가장 큰 것 같은 지금 힘을 쓰고 있습니다. 와, 좋다. 오, 이야, 힘 좋은데. 야, 좀 버티는데. 오, 오, 야, 좋다. 가지매기. 오, 이야, 따 사이즈 좋네. 오, 옳지, 옳지. 오, 그래. 더 큰 놈이 있을 줄 알았다. 일로 와, 임마. 그게 있습니다. 어디 도망갈 생각하고 있노? 자, 어우, 힘 봐라, 야. 힘이 넘치네. 자, 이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시청자분들께. 딱 손맛 보기 좋은 그런 사이즈네요. 이야, 삼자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고맙다. 살려줄 텐께 또 만나자. 더 커갖고. 아, 손맛 좋습니다. 네, 이런 걸 원했어요. 이런 걸 원했어.